하잉.
음.
근데 우리나라 요거트도 이렇게 큰가?
아니, 작아.
백오십 그램.
우리나라 거 더 많네?
엄마 건 백팔십 그램이던데? 음. 이틀 전에 산 빵까지. 여러분, 저게 뭘까요? 말인가? 어머, 말인가 보다. 어, 근데 왜 이렇게 털이 많지? 강아지인가?
초원의 그림 같은 소리.
오늘도 날씨가 진짜 맑아요. 어제 천둥치고 그래서 걱정했는데. 쉴트호른 가는 저 이정표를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보자. 케이블카 타는 곳이라고 버스에서 말해주면 사람들이 우르르 내리는데 거기서 내리면 돼요. 여기서 표 사가지고 케이블카 타고 가면 됩니다. 저희 이제 이거 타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Oder machen Sie einen Spaziergang durch das idyllische Bergdorf mit vierhundert.
어, 그냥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거였어.
The journey to Mürren takes just under four minutes.
와, 케이블카가. 우와. 아, 진짜 케이블카 같은 이런 거 탔던 것 같아. 모르겠네. 십 년 전이니까. 저희는 지금 뮤렌에 도착했고 이제 여기서 또 쉴트호른까지 올라갈 거예요. 가봅시다.
Liebe Gäste, die Fahrt nach Berg dauert fünfundvierzig
여기서 한번 뭔가를 더 타고 올라갑니다. 어, 마지막 거. 저희는 쉴트호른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저 멀리 이렇게 호수도 보이고, 그러니까 융프라우나 이렇게 알프스 자체는 위에 올라오는 것보다는 밑에서 보는 게 예쁘긴 해요.
하이디의 나라에 왔어요.
반대쪽인데요.
이천구백칠십 미터입니다. 높다 높아. 삼백육십 도 view 한 바퀴 보고 기념품샵 들어왔거든요. 너무 귀여워. 어, 요런 잔도 되게 멋있죠? 어, 숟가락도 멋있다. 요런 컵, 컵도 예쁜 것 같아요. 쉴트호른 써져 있는 컵. 요런 컵도 하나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 한 삼만, 삼만 원대? 음. 이거 하나 아빠 거 사갈까? 요거 하나 데려갈까요? 소? 소 한 마리? 십칠 스위스 프랑이면은 얼마임? 계산이 안 되네. 요것도 예쁘고 요거 알프스의 소녀 하이디. 하이디도 너무 예쁘고 스위스를 상징하는 요 시계도 예쁩니다. 남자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던데 세윤이한테 사갈까 물어봤더니 괜찮다 그래가지고. 키장녀에게는 버거운 높이. 저희는 저기 저 아까 전에 저 저기서는 사진 찍으러 내려가는 게 너무 무서워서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 길이어가지고 뮤렌에서 내려서 김멜발트까지는 하이킹을 해볼까 합니다. <laughs> 영미씨 무한 감탄 중이에요 지금. 저희는 내려가기 전에 또 약간 출출해가지고 쿱에서 장을 봤고 샌드위치, 초밥 이렇게 먹고 내려갈 거예요. 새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상황이 너무 좋아.
이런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가서 봤던
저희가 아까 올라올 때 탔던 케이블카가 내려가고 있어요. 저기서 이제 미친 경사를 따라서 내려가는 거지. 보이시나요? 와, 패러글라이딩 view 미치겠다, 여기서 하면. 근데 막 케이블카가 돌아다녀가지고 안 무섭나 몰라요. 한 일 분 걷고 사진 찍고의 반복이에요. 남편한테 영상통화 잠깐 걸고 또 마저 내려갑니다. <laughs> 딸랑딸랑.
뭐 담겨? 안 담겨?
어우, 그냥 찔끔찔끔 누가 오줌 싸는 것 같다 싶게 남겨. 저 폭포가. 저...
니네 아빠 같이 그런 사람들 별로 없을걸. 많지 않을 거야.
저희가 아까 이 스테칠 부르그에서 쭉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쉴트호른까지 갔다가 비르그랑 뮤렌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뮤렌에서 지금 이 김멜발트 여기까지 걸어 내려온 겁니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 김멜발트로 내려온 다음에 김멜발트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지금 운행을 안 하고 이렇게 버스를 타고 다시 뮤렌으로 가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 저희는 시간이 버스 시간까지 조금 남아서 여기 폭포 가까이서 한번 보고 버스 타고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우와, 저 우리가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면서 봤던 그거잖아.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라우터브, <laughs> 라우터브루넨으로 돌아가 볼게요. <laughs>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 왜 저래?
응? 잠깐만. 요런 줄 달린 거 예쁜데 저는 종소리 나는 거 싫어해서 오늘 완전 내 패션 패턴의 연속. 요 땡땡이에 요거에 체크 자켓까지. 지금은 오후 네 시고 저희는 숙소 가서 조금 쉬다가 여섯 시 반에 동역 쪽에 스위스 전통 음식, 그러니까 스위스 음식들? 퐁듀랑 이런 거 파는 곳 예약해놔서 거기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일단 집 가서 맥주 한잔 하면서 쉬겠습니다. 여행을 해보니까 영미 씨는 사대주의인 걸로 밝혀, 밝혀졌어요.
밝혀졌어.
왜냐면은 여기 뭔가는 다 예쁘다, 막 여기는 막 이런 멋이 있다, 깔끔하면 깔끔한 대로 깔끔하다, 안 깔끔하면 안 깔끔한 대로 자연스럽다 이러면서 자꾸 우리나라는 너무 인위적이고 다 똑같고 어쩌고 저쩌고.
돌아가는 거니?
삐빅 사대주의입니다. 테라스에서 맥주 짠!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려고 나왔고 지금 여섯 시인데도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안녕. 아,
And this is uh, tomato salt, uh, herb oil, and butter.
아, it's for fondue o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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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o, this is just uh, like appetizer. You can eat it now. Here you have also the plate for it and knife, so it's just for now.
아, thank you. 식전빵이래. 짠.
아우,
처음이자 마지막 외식.
우리 입맛엔 안 맞을 수.
이거는 송아지 스테이크, 그리고 치즈 퐁듀, 같이 먹을 빵.
오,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송아지 스테이크는 진짜 부드럽고 맛있었고 퐁듀는 알코올 빼고 시켜서 그런지 약간 쿰쿰하고 짜긴 한데 먹을만 했어요. 대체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이거까지 갖다 놔봐. 안 돼.
이거 양주잔이잖아.
위스키잔.
응. 산에 따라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응?
저는 퐁듀 먹고 나와서 이거 남편 거 선물 하나 샀고, 저희는 아까 계속 완전 설산이 하나 있었어요. 오늘도 테라스 L자 자리 엔딩. 내일은 이제 인터라켄에서 떠나서 바젤로 가서 한 세 시간 정도 있다가 공항 가서 집으로 가거든요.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치?
음, 예쁘다.
딱 마지막 날 날씨가 좋아져서 이걸 마지막 날 아침은 이거 하나 남은 햇반에다가 김자반, 볶음김치, 야채 남은 거 구우고 치즈 올려가지고 먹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체크아웃하고 역으로 가고 있어요.
Bye, 인터라켄.
바이. 저희는 바젤 도착했어요. 엄마가 자꾸 저 버스 보고 애벌레래요. 짜잔. 토마토 테러 당했나봐요. 조심해야겠다. 맞으면 <laughs> 옥벨이니까. 그냥 아는 맛으로 스벅에 왔습니다. 오늘 다 닫았더라고요. 노동절인가 봐요. 스벅에서 컵을 하나 사고 싶었는데 뭐 생각보다는 엄청 예쁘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구미가 땡기지 않습니다. 라떼가 엄청 연해 보인다. 여기는 바젤 시청사이고 이 빨간 건물이 되게 유니크한 그런 건물인 것 같아요. 강을 따라 걸으려고 강가로 가고 있어요.
나오다, 나오다.
물이 깨끗해 보이기는 하네.
음, 한 바퀴 돌아본 결과 바젤은 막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시간 stopover 할 때 조금 시간 뜰 때 한 바퀴 정도 금방 둘러볼 수 있는 그런 도시? 헐, 쟤 죽이는 거야. 작살로 이렇게 죽이는 뭐 그런 게 표현되어 있네요. 무슨 교회가 자비롭지 못하고 뭐 이런 걸 표현을 해놨지? 저거는 뭐지? 해시계 같은 건가? 찍먹하고 가봅니다. 여기 약간 푸드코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팔고 있고 여기서 조금 쉬다가 역으로 갈게요. 뭐 터키 음식, 뭐야, 예루살렘, 뭐 어쩌고 저쩌고 다양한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는 타이키친에서 요 사 번 카오파드를 먹을 겁니다. 저희는 이 무슨 태국 음식을 시켰고 맥주, 생맥주도 하나 시켰어요.
봐봐, 저렇게 한 접시를 저렇게 크게 줘.
어우, 약간 적당히 달달하면서 너무 맛있는데요? 여기 맥주도 진짜 맛있어요. 맥주가 여기서 샀는데 엠버 맥주를 샀고 생맥주가 세 종류가 있어서 엠버로 추천드립니다. 보니까 저기 이스탄불 음식점도 되게 맛집인지 이스탄불 음식점도 사람이 끊이지 않고 제가 먹은 여기 타이 음식점도 사람이 끊이지 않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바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암스테르담으로 가서 환승해서 인천 가면 돼요. 나방이지 이게 어떻게 메뚜기야. 여기 어디가 메뚜기인데.
아니, 이렇게 돼 있으면 메뚜기라고.
<laughs> 그렇게 있어도 하나도 안 메뚜기야, 엄마. 암스테르담이 굿즈 맛집이네요. 얘네 무슨 부활절 오너먼트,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실물이 이렇게 생긴. 너무 귀엽다.